AI 시대에 물리치료사는 다섯 가지 핵심 역량을 갖추어야 합니다. 첫째, 디지털 기술 활용 능력. AI 진단, 웨어러블 기기, EMR 같은 도구를 이해하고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둘째, 데이터 해석과 적용 능력. AI 분석 결과를 그대로 믿기보다 비판적으로 해석해 치료에 활용해야 합니다. 셋째, 융합적 사고력. 다양한 분야와 협업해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넷째, 의사소통과 공감 능력. AI가 대신할 수 없는 정서적 공감과 의사소통 능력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다섯째, 윤리적 판단력. 개인정보 보호와 알고리즘의 편향 같은 문제에 대해 사람 중심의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역량은 결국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의료의 중심은 사람이라는 원칙을 지키기 위한 기본 조건입니다.